신호대기하고 있어요. 신호대기하고 있는데 뭐죠? 뭘 밀고 가시나요? 뭘까요? 보겠습니다. 어떤 상황인지. 아, 장애인용 의료용 전동 스쿠터네요. 저 빠졌네요. 저기 바퀴가 빠져서 아이고 못 움직이네. 내가 가서 도와드려야 되나? 어떻게 해야 되지? 아, 앞에 스쿠터 타신 분이, 오토바이 운전자분이 내리시더니 그냥 달려가시네요. 달려가셔갖고 아이고 아이고 아저씨 제가 도와드릴게요. 예, 으쌰, 자자, 으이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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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차. 아, 이제 가실 수 있으시겠죠? 괜찮죠? 네, 네, 가세요, 아저씨. 네, 네, 네. 아, 좀 더 도와드릴까요? 밀어드린다. 으쌰! 으쌰! 아, 야, 됐네요, 됐네요. 아이고, 아, 예. 아, 이분 얼굴 보고 싶은데. 얼굴 보고 싶은데. 여기까지네요, 여기까지. 네. 10월 30일 12시경에, 12시 반쯤이에요. 부천시 추리동에서 있었던 일입니다. 오른쪽 공사 중인 그 인도에 바퀴가 빠져서 꼼짝 못 하잖아요. 아니, 몸도 불편하신 분이 그거 어떡하겠어요. 그래서 저 아저씨 내가 도와드려야 되나? 내가 좀 도와드려야 되나? 어떡하지? 그런 차에 앞에 스쿠터 운전자가 망설임 없이 아저씨를 도와드리려고 그냥 가서 끄집어내 주시고, 그리고 또 나가지 밀어서, 아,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. 요즘 험하게 운전하는 바이크 운전자분들도 많은데 아우 좋은 운전자분들도 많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보합니다. 네, 우리 바이크 운전자분 정말 고맙습니다. 그리고 일부 오토바이 운전자분들께서 좀 이렇게 아유 좀 왜 저러지 좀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경우도 있지만, 그러나 더 많은 분들은 이렇게 우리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십니다. 블박차 운전자분도 감사하고요. 블박차 운전자분이 내가 가서 도와드려야 되나? 그런데 이분이 먼저 가셨대요. 네, 우리 바이크 운전자분 대단히 고맙습니다.